안녕하세요, 겜돌입니다. 냥코대전쟁 종말의 배틀그라운드 초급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캐릭터 편성은 요렇게 해줬고요. 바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유랭은 몇이냐? 430이네요. 바로 출발! 일단은 초급도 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보물작이 하나도 안 된 계정이거든요. 그래서 빡셀 수가 있어요. 일단 저 친구 먼저 막아줄게요. 허, 안되나? 요거 그냥 레어를 빨리 보내줄 거고, 3레벨 지갑 3이면 충분히 쓸 순 있거든요. 흑슬리 뽑으면 끝나긴 하는데 흑슬리까지 갈 수 있냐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오케이, 코끼리한테 한 대 버텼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호재예요. 이러면 이제 깼네요. 이러면 이제 고방이랑, 오, 곰선생한테도 버텨. 역시 초급. 초급은 쉽네요. 흑슬리 애니 날 것 같고. 깼죠? 쿵. 요쯤 되면 뭐가 나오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쿵. 바로 2단계로 넘어가 줄게요. 중급. 근데 이 친구 배율 엄청 낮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보시면 넉백도 안 되죠? 어? 아이고, 실수했네. 어우, 금방 밀릴 것 같은데? 근데 얘는 배율이 낮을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안 죽죠? 보시면은.
일단 끝났고 이제
승차입니다.
한 번 더 빼. 역시 보물작이 안 돼 있으니까 좀 세네요.
이번 정류장은 성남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대원 아산대 정문입니다. 차량 운행 중 내리실 분은 활선문을 누르시고 차량이 완전히 정차 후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차내 안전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깼다. 지갑 up 해줄게요.
이번 정류장은 서대원 아튼빌 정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대원 아튼빌 후문입니다. 잠대 오거리역에 인도된 버스 취업 후 초보자도 1대1 버스기사로 취업 가능합니다. 상담전화 1522-4352, 1522-4352.
끝났네요.
이번 정류장은 서대원 아튼빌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영동중앙교회 이동복지센터입니다. 승차입니다. 승차입니다. 승차입니다.
두들이 엄청 세네요.
이번 정류장은 영동중학교 한의원동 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청남동 현대아파트입니다. 승차입니다.
초상급 가줄게요.
이번 정류장은 청남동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중원구청입니다.
쳤어. 세네요, 엄청.